안녕, 대잭팟입니다. 오늘은 짜파구리 요리사가 아니고 짜파구리 라면입니다. 네. 아니, 짜파구리를 추천해서 먹어봤어요. 근데 이게 우와, 개 맛없어 보인다. 참고로 이건 물을 좀 더 넣었어. 이거 좀 더 맵대요. 스파이시. 이거는 물을 딱 적정선이 아니고 딱 지들이 넣으란 대로 넣는데 그래서 전자레인지였는데 개똥같이 됐어요 지금. 아, 저 밥 하나 데폈습니다. 자, 일단 이 소스 넣은 거거든요. 먹어볼게요. 안 넣은 거부터 먹자. 이거 안 넣은 거, 물 더 넣은 거. 아, 팬티 갈아입어야겠다. 오, 개맛있어. 근데 그냥 짜파게티야. 짜파게티는 좀 매워. 이건 얼마나 매울까? 아, 야, 모기 새끼. 아, 개새끼야. 아, 모기. 아, 진짜 문 열었더니. 아, 미안합니다. 이게 더 맛있는데? 이거 개짠데요? 밥 한 공기 뚝딱 했는데. 그리고 이거 이지컷이라며. 어? 더럽게 안 잘려. 이 자식들아. 어디서 구라를 치고 있어. 어? 아니, 이거는 이지컷인데, 어? 딱 봐도 다르잖아. 요거는 슈퍼 하드컷이야 이거. 이 똥이라 써라 그냥. 아, 미안합니다. 뿅.